안녕하세요. 맹수녀의 북카페입니다. 소망. 소망이란 무엇일까요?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세 사람이 건축 공사 현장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모두 삽으로 땅을 파고 있었지요. 첫 번째 일꾼은 의욕도 없고 피곤해 보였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그에게 지금 뭘 하고 계시죠? 하고 묻자 그는 보면 몰라요? 구덩이를 파고 있잖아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두 번째 일꾼은 첫 번째 일꾼보다는 기분이 나아 보였습니다. 같은 질문에 그는 우린 높은 벽의 기초를 놓고 있지요. 하고 대답했습니다. 세 번째 사람은 기쁨과 생동감으로 충만해 있었습니다. 뭘 하고 있느냐는 물음에 그는 지금 우리는 멋진 성당을 짓고 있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노래하는 나무를 찾아 나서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첫 번째 일꾼처럼 보면 몰라요? 산에 오르고 있잖아요. 라고 대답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다가 추위가 몰려오고 길이 험해지면 발걸음을 멈춰버리겠지요. 하지만 진정 노래하는 나무를 찾는 사람이라면 세 번째 일꾼처럼 자기가 찾는 나무의 아름다움을 그려보고 그것으로 만들 바이올린의 순순하고 청아하고 역동적이며 빛나는 음색을 상상할 것입니다. 이런 상상이 우리의 발걸음을 날아갈 듯 가볍게 합니다. 울림. 우리는 울림을 위해 좋은 목재를 찾아 나서며 수고를 잇습니다. 살면서 하는 모든 일이 그렇지 않을까요? 소망은 노력에 날개를 달아줍니다. 노래하는 나무를 발견한 순간 때맞춰 구름이 걷히고 햇살이 환하게 쏟아질 때에 숭고하고 신비로운 경험을 나는 절대 잊을 수 없습니다. 기도 시간처럼 경건한 순간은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합니다. 부드러진 마음은 원하는 형태로 빚을 수 있는 찰흙과 같습니다. 마음은 찬미를 통해 부드럽게 반죽됩니다. 찬미와 감사는 찰흙을 반죽하는 도공의 손과 같습니다. 형태를 빚을 수 있는 말랑한, 말랑한 상태를 거쳐 찰흙은 좋은 그릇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겸손한 마음은 형태를 빚을 수 있는 찰흙과 같습니다. 우리는 유리처럼 깨지기 쉽습니다. 꿋꿋이 우리의 길을 가다가도 위기가 닥치면 깨집니다. 우리는 또 왁스처럼 녹기 쉽습니다. 길을 가다가 의심과 적대심의 열기를 만나면 녹아서 풀어져 버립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스며들면 우리는 말랑말랑한 동시에 단단한 사람이 됩니다. 말랑말랑하지만 녹을 정도로 무르지는 않습니다. 단단하지만 깨질 정도로 딱딱하지 않습니다. 말랑말랑한 것과 단단한 것은 반대의 성질을 지니지만 거룩한 가슴에서는 하나 될 수 있습니다. 단 우리는 부드러울 때와 단단한 때를 알아야 합니다. 자기에게는 부들부들하고 남에게만 단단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만나요.